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방공장 공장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자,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화재안전 성능 및 기술기준 제육 조 기동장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압식의 저장 용기에 들어있는 소화약제가 해당 방호구역에 쏟아지려면은 이것을 기동시키기 위한 기동장치가 있겠죠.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본문에 들어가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문에 들어가기 앞서서 기본적으로 우리 처음에 올렸던 컨텐츠 있죠. 가스계 소화설비 구성 및 동작 원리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먼저 필요합니다. 어, 먼저 보시지 않았던 분들께서는 이 소화설비의 구성 및 동작 원리 먼저 보시고 본문 내용을 보시면 이해가 잘 되실 거라 자, 생각이 듭니다. 제육 조 기동장치 육 조 일 항에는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자, 수동식 기동장치라고 되어 있고요. 저 아래 내려가게 되면은 자, 육 조 제이 항에 보시게 되면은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자, 자동식 기동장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산화탄소 소화설비를 기동시키는 방식에는 자, 수동식과 자동식 두 가지가 있다라는 개념 좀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현장에 가서 보시게 되면 우리 약재가 뿌려지는 방호구역의 출입구 인근에 보면은 요렇게 아래쪽에 좀 사진을 크게 뽑아놨습니다. 요렇게 생긴 방호구역 출입구 인근에 수동 조작함을 설치하게 되는데, 자, 이것은 왜 출입구 인근에 있냐? 자, 조작, 피난, 유지관리가 바로 용이한 장소가 출입구 인근이 됩니다. 보편적으로 출입구 이렇게 외부에 설치하는데 출입구 안에 내부에 설치하기도 합니다. 자, 될 수 있으면 출입구 인근 외부에서 조작하고 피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용이하겠죠. 자, 그런 장소에 설치하되 전역 방출 방식은 방호구역마다, 자, 이렇게 밀폐된 방호구역에 뿌리는 전역 방출 방식은 방호구역마다. 자, 요런 실이 하나, 또 옆에 또 하나 실이 있다 그러면 그 방호구역 들어가는 출입구마다 이렇게 수동 조작함, 수동식 기동 장치를 설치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국소 방출 방식은 방호 대상물마다, 우리 전역 방출 방식에서는 방호구역이란 표현을 썼고, 자, 국소 방출 방식에서는 방호 대상물이란 표현을 썼습니다. 자, 이렇게 방호 대상물에 직접 약재를 뿌리는 방식의 국소 방출 방식은, 자, 이렇게 방호 대상물마다 인근에 어떻게 보면은 화재의 피해를 받을 수 없는 영향이 없는 곳에 설치하게끔 되어 있다. 자, 이 경우 수동식 기동장치의 부근에는 소화약제의 방출을 지연시킬 수 있는 방출 지연 스위치를 설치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동 조작함에 함을 열게 되면은 요 스피커에서 띠 하고 비상경보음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누구나 일반인이 함부로 장난으로 만졌을 때 경보음을 발하면서 자, 빨리 닫으세요 라고 경고음을 발하는 겁니다. 자, 요 안에 열어보게 되면은 요렇게 수동 조작 스위치, 기동시킬 수 있는 이 약제를 기동시킬 수 있는 수동 조작 버튼도 있지만 바로 옆에 보면은 요렇게 생긴 방출 지연 스위치라는 것을 설치하고 있다. 자, 이게 반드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화재안전 성능 기준, 저 박스 안에 있는 건 화재, 화재안전 기술 기준이었죠. 그 안에 자세한 내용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점 일, 이 점 삼 점 일의 기술 기준을 보니까, 자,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수동식 기동장치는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한다. 자, 똑같은 의미이고, 자, 이 경우 수동식 기동장치의 부근에는 소화약제의 방출을 지연시킬 수 있는 방출 지연 스위치를 설치해야 된다. 자, 똑같이 들어가 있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가로 안에 있는 내용을 볼까요? 자동 복귀형 스위치로서 수동식 기동장치의 타이머를 순간 정지시키는 기능의 스위치를 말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내용이 중요한데, 자, 요게 뭐냐? 자, 우리가 수동 조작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요 신호가 어디로 가게 돼요? 요렇게 약제실에 있는 제어반에 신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이 제어반에서는 약 삼십 초 가량의 지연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제어반에 보면은 타이머가 들어가 있는데 이 타이머가 삼십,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이렇게 카운트다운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누군가 이 주변에 지나가던 사람이 만약에 장난으로 눌렀다. 자, 그러면 이게 오동작이겠죠. 그죠? 누가 오조작에 의해서 동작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동작 신호가 들어갔으니까 해당 방호구역에 경보나 사이렌이나 비상방송은 나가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관계자가 주변을 지나가다가 자, 그 상황을 보고 즉시 옆에 있는 방출 지연 스위치를 버튼을 누르는 순간 어떤 상황이 발생되냐? 삼십, 이십구, 이십팔, 이십오 가던 카운트다운 스위치가 그 상태에서 스탑이 됩니다. 자, 만약에 이십 초에서 눌렀다 그러면 이십 초에서 정지 상태가 되는 거죠. 이 타이머가 더 이상 돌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이, 이 사람이 이 버튼의 손가락을 떼는 순간 다시 십구, 십팔, 십칠 초 하면서 카운트다운이 다시 들어갑니다. 이 사람은 반드시 요거를 끝까지 눌러 있어야 되겠죠. 만약에 누가, 누군가 오조작을 했다고 한다고 하면은, 자, 그리고 나서 핸드폰이나 무전을 통해서 방재실의 관계인한테 전화를 해서 빨리 와서 좀 복구를 해달라고 해야 되겠죠. 제어반을 복구해달라고 해야 이것이 해정이 되는 사항입니다. 자, 이런 사항들은 방출 지연 스위치는 왜 있냐? 이제 오조작, 오동작에 의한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방호구역에서 관계자가 방출을 지연시킬 수, 지연시킬 수 있는 버튼을 설치하게끔 되어 있다.
자, 그런, 어, 오조작에 대한 대책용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역 방출 방식은 방호구역마다, 국소 방출 방식은 방호 대상물마다, 자, 기술 기준에도 똑같이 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해당 방호구역의 출입구 부근 등 조작을 하는 자가 쉽게 피난할 수 있는 장소에 설치할 것. 어, 성능 기준에 있는 내용을 좀 디테일하게 풀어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기동장치의 조작부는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하고 보호판 등에 따른 보호장치를 설치할 것. 자, 이 수동 조작함의 설치 높이는 자, 여기 출입구 인근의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 미터 범위 안에 들어가 있더라. 자, 이것은 사람이 우리, 어, 대한민국 사람이 서서 신체 기준에 맞춰서 자, 서서 조작하기 용이한 높이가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 미터 높이가 됩니다. 자, 요 높이 기준은 모두 다 들어가 있어요. 우리 수신기 만약에 제어반을 본다고 하면 여러 가지 조작 스위치가 있겠죠. 자, 요런 것도 범위가 있겠죠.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 미터 범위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어, 노래방 같은 데 가면은 출입구에 설치되어 있는 휴대용 비상조명등 그런 것도 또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 미터. 자, 비상방송 설비의 스위치들도 있겠죠. 자, 요런 것들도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 미터 범위를 가지고 있다. 소방에서 사람이 사용하는 부분들은 전부 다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 미터 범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높이에 설치하고 보호판 등에 따른 보호장치를 설치할 것. 자, 여기 보면은 까맣게 있는 부분이 보호 커버입니다. 그래서 한번 누르게 되면 이게 이렇게 제껴지게 되면서 여기 버튼이 하나 있죠. 그죠? 요게 해정이 되면서 여기서 띠 하고 경보음이 발하게끔 돼 있다. 이렇게 보호장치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호장치가 없으면 지나가다가 어깨에 부딪혀서 동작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보호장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동장치의 인근에 보기 쉬운 곳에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수동식 기동장치라고 표시한 표지. 자, 이게 설치되어 있으면 요게 어떤 용도인지는 당연히 표지를 설치해야 되겠죠. 자, 보편적으로 이렇게 수동 조작함, 그리고 해당 방호구역 바로 출입구 인근에 설치하니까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바로, 어, 식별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다. 하지만 이렇게 표지를 설치하라고 법적 기준으로 되어 있으니 이런 표지를 설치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자, 지적을 받겠죠. 점검할 때, 종합이든 작동이든 점검할 때 지적을 받을 수 있다. 요 조항에 의해서. 자, 전기를 사용하는 기동장치에는 전원 표시 등을 설치할 것. 당연히 요것도 전기가 들어가야, 어, 조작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상부에 보면은 전원 표시 등이 항상 들어가 있다.
그래야 정상인지 아닌지 알 수 있겠죠. 자, 전원 표시등이 들어가 있다. 자, 기동장치의 방출형 스위치는 음향경보장치와 연동하여 조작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자, 누군가가 요 수동 조작함의 조작 스위치를 누르는 순간 이 신호가 여기 제어반의 신호가 들어가게 돼서 요 방호구역 근처에 보면은 우리 옥내 소화전함의 비상경보 설비도 있겠죠. 아, 자동화재 탐지 설비죠. 거기에 있는 경종에 신호가 들어가서 따라랑 하고 비상 경보가 울리게 되겠죠. 여기서 울리는 경종은 지구 경종이 되겠죠. 자, 그리고 제어반에서 울리는 경종도 있겠죠. 요것은 이제 주경종이 될 겁니다. 비상방송 설비가 설치되어 있다 그러면은 비상방송 설비도 같이 울리겠죠. 그래서 주경종, 지구경종, 또 비상방송, 또 사이렌이 있으면 사이렌도 같이 울릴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것과 연동해서 조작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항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항. 자, 좀 전에는 수동식 기동장치에 대해서 봤고, 이제 자동식 기동장치는 자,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감지기 작동과 연동하는 것으로서, 자, 우리 어, 전역 방출 방식에 보면 해당 방호구역에 교차 회로형 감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감지기겠죠. 자, 요 감지기가 동작되면은 그 신호가 제어반으로 들어가게 돼서 이제 기동 신호를 주게끔 되어 있다. 예. 자동식 기동장치는 해당 구역에 있는 감지기에 의한 기동장치를 의미를 하고, 수동식 기동장치는 방호구역 출입구 인근에 있는 수동 조작함을 의미를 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감지기 작동과 연동하는 것으로서 수동으로도 기동할 수 있는 구조로 설치해야 된다. 자, 감지기가 자동이면은 수동 조작하면 수동이 될 수 있고요. 또 수동으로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자, 위에 사진에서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약재실에 있는 요 제어반에 보면은, 자, 요게 해당 방호구의 감지기가 A회로, B회로 들어오게 되면은 A 감지기, 자, 옆에 있는 B 감지기 표시등이 있겠죠? 자, 요게 둘 다 들어오게 되면은, 자, 현재 여기 솔이라고, 솔밸브라고 하는 toggle 스위치가, 자, 자동 위치에 가 있는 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감지기 자동 신호가 들어오면은, 자, 여기서 기동 용기함으로 신호를 보내주게끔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수동으로도 우리가 이 솔밸브를 요거를 똑딱똑딱 하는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toggle 스위치라고 하는데, 자, 이 toggle 스위치를 위로, 자, 수동으로 올리게 되면은 그 신호가 감지기가 동작된 것과 똑같이 기동 장치로 신호를 보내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자동은 모든 수동을 겸용하게끔 되어 있다라는 개념.
자, 이게 뭐예요? 한 가지가 실패하면은 다른 한 가지를 통해서 성공할 수 있게끔 조치를 하는 페일 세이프 개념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제어반도 만약에 어, 고장이 나서 만약에 동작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약재실에 있는 약재실에 여기에 보면은 저장 용기에 붙어있는 니들 밸브라고 하는데, 니들 밸브에 보면은 이렇게 수동으로 칠 수 있는 파개침이 있어요. 자, 이 위에 있는 안전핀을 제거하고 손바닥으로 강하게 치게 되면은 우리가 약재를 직접 터뜨릴 수도 있다. 이것은 이제 수동 방식이 되겠죠. 자, 이렇게 수동과 자동을 다 겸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기술 기준 한번 자세히 한번 볼까요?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자동식 기동장치는 자, 자탐 설비의 감지기 작동과 연동하는 것으로서 다음 기준에 따를 것. 자, 자동식 기동장치는 수동으로도 기동할 수 있는 구조로 할 것. 감지기가 있으면은 수동 조작감도 달고 제어반에서도 수동으로 조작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자동식 기동장치, 여기 박스 안에 있는 기술 기준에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전기식 하나, 자, 그리고 가스 압력식 하나, 그리고 기계식, 이렇게 총 세 가지로 구분되어져 있다. 자, 전기식부터 보도록 할게요. 전기식 기동장치로서 일곱 병 이상의 저장 용기를 동시에 개방하는 설비는 두 병 이상의 저장 용기에 전자개방 밸브를 부착할 것. 자, 그림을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자, 여기 약재 저장 용기에 솔레노이드 밸브가 직접 붙어져 있는 방식을 우리가 전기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요 솔레노이드 밸브가 동작하게 되면은 약재의 봉판을, 저장 용기의 봉판을 터트려서 이 저장 용기에 들어있는 약재 자체 증기압에 의해서, 자, 옆에 보면 기동 동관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자, 동관을 타고 가서 옆에 있는 저장 용기를 땅땅땅 터트려 주게끔 되어 있다. 자, 그런데 이게 일곱 병 이상, 저장 용기가 일곱 병 이상 많아지게 되면은 혹여나 요거 하나가 동작했을 때 말단에 있는 게 동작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전자개방 밸브, 자, 솔레노이드 밸브 같은 말, 이것을 몇 개 이상 설치해라? 최소 두 개 이상은 설치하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자, 요게 바로 페일 세이프 개념이 되겠죠. 자, 가스 압력식 기동장치는 다음 기준에 따를 것. 자, 기동용 가스 용기. 자, 요렇게 생긴 것을 의미를 합니다. 용기 및 해당 용기에 사용하는 밸브, 용기에 붙어있는 요 밸브류 부속품을 의미를 해요. 밸브는 이십오 메가파스칼 이상의 압력에 견딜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우리 기동 용기의 저장 압력, 이 용기 자체가 내압 시업 압력이 이십오 메가파스칼로 정해져 있다. 우리 약재 고압식, 우리 저장 용기도 고압식은 이십오 메가파스칼이었다는 거 앞전에서 공부했었죠. 당연히 이 안에 압력이 높으니 여기에 붙는 밸브류들도 부속품들 당연히 그 압력에 견딜 수 있는 것을 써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동용 가스 용기에는 자, 요 용기에는 내압 시험 압력 아까 얼마였어요? 이십오 메가파스칼이 내압 시험 압력입니다. 내압 시험 압력의 영 점 팔 배 곱하기 영 점 팔을 하면 되는 값. 그리고 내압 시험 압력 이하, 내압 시험 압력이라는 것은 바로 이십오 메가파스칼, 그 사이에서 작동하는 안전장치를 설치할 것. 자, 용기 밸브에 보면요. 자, 이게 이 안에 기동 용기에는 액상과 기상이 같이 존재를 하겠죠. 근데 주변에 이상 어, 현상에 의해서 화재 등에 의해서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 용기 내부의 온도도 올라가게 되면서 내부의 압력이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용기가 폭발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 용기의 내하시험 압력 영 점 팔 배에서부터 내하시험 압력에 도달되는 압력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요 용기 밸브 뒤쪽에 보면은 안전장치라는 것이 같이 붙어져 있어서 그쪽으로 압력을 픽 하고 빼주게끔 되어 있다. 용기의 폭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있다. 자, 이런 것은, 어, 이것은 약제 저장 용기인데요. 저장 용기에 붙어있는 용기 밸브에 위에서 동작침을 어, 용기 밸브를 동작시키는 니들 밸브도 있는데, 여기 용기 밸브에 보면은 앞에는 압력계, 뒤에는 이렇게 안전장치가 붙어져 있어요. 기동 용기와 똑같이 저장 용기에도 이 압력이 과압이 됐을 때 배출하기 위한 안전장치는 똑같이 들어가 있다. 현장에서 자세히 살펴보시면, 어, 조그만 구찌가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요런 기동용 가스 용기의 체적은 오 리터 이상, 이 체적이 오 리터 이상으로 하고, 해당 용기에 저장하는 질소 등, 자, 질소와 이산화탄소 두 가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질소는 육 메가파스칼이고 오 리터 이상으로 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아직 씨오투에 관련된 사항은 오 리터로 하고 육 메가파스칼로 하라 이런 말은 없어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씨오투 용기에는 자, 일 리터짜리 영 점 육 킬로그램의 용량짜리를 쓰고 있다. 이게 케이에프아이에서 형식 승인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써도 무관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질소는 자, 오 리터짜리를 사용하고 있다. 자, 저장 압력도 육 메가파스칼 이상으로 충전하도록 되어 있네요. 우리 상온이 이십일 도씨로 보편적으로 유지되고 있으니까 자, 상온에서 육 메가파스칼로 저장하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질소 등의 비활성기체 기동용 가스 용기에는, 자, 요거겠죠. 질소를 사용하는 기동용 위에는 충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압력 게이지를 설치할 것. 자, 그래서 질소 용기에는 요 위에 보면은 압력 게이지가 붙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육 메가파스칼에서 범위에 들어가 있냐 아니냐를 이 압력 게이지를 통해서 알 수 있겠죠. 근데, 어, 이산화탄소에는 압력 게이지를 설치하라는 관련된 근거가 있지를 않아요. 자, 그래서 좀 뭐랄까 압력계로 확인하지 않고 용량을 직접 재야 되는, 중량을 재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 기계식 기동장치는 저장 용기를 쉽게 개방할 수 있는 구조로 할 것. 자, 여기 기계식 기동장치라고 해서 제가 사진을 하나 따왔는데 여러분들께서 현장에서는 쉽게 보기 어려운 방식입니다. 저도 딱 한 군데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플랜트 시설에서. 자, 보면은 여기 용기 밸브에 어, 기동 용기에 보면, 아니 기동 장치에 보면은 뭔가 추 같은 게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자, 그래서 감지기나 누가 수동 조작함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 추에 달려있는 장치가 풀리게 되면서 아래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럼 물리적인 힘을 여기 기동 장치에다가 파괴침에다가 가하게 되면서 기동시킬 수 있는 방식, 물리적인 힘에 의해서 기계적으로 어, 동작시키는 방식을 우리가 기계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기계식 기동장치는 저장 용기를 그냥 쉽게 개방할 수 있는 구조로 할 것. 자, 여러 방식이 있겠죠. 자, 삼 항 이산화탄소 소화설비가 설치된 부분의 출입구 등, 이산화탄소 소화설비가 설치된 출입구, 사람들이 출입하는 출입구 등의 보기 쉬운 곳에는 자, 요렇게 생긴 방출을, 소화약제 방출을 표시하는 표시등을 설치해야 된다. 자, 감지기가 동작해서 약재가 이산화탄소가 막 쏟아지고 있는데 출입문을 열게 되면은 약재가 외부로 방출되면서 소화 실패도 될 거고, 혹여나 지나가던 사람이 이 약재나 화염에 의해서 위에, 어, 위험에 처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래서 재실자의 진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소화약제 방출 중이라는 표시 등을 설치하게끔 되어 있다. 자, 이런 방호구역에 들어가는 부분에 출입구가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여러 군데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럼 출입구마다 상부에다가 똑같이 소화가스 방출 중이라는 소화약제 방출 중 도 괜찮고요. 이렇게 방출 표시 등을 설치를 해서 여기에 지나가던 사람도 혹여나 화재 중에 약재가 방출되는 중에 들어가지 않도록 재실자의 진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시 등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기동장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